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우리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이다. 여기서 B는 birth, 탄생을 뜻하고 D는 death, 죽음을 뜻합니다. C는 choice, 즉 선택을 뜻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인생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작은 선택이던 큰 선택이던 좋건 나쁘건 어떤 결과가 일어나든 간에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선택을 통해서 나의 현재, 미래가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영상을 틀자마자 왜 BCD 이야기를 하냐고요? 그 이유는 제가 좀 큰 결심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호주에서 변호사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변호사가 되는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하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거에 도전하기에는 적다면 적은 나이고 많다고 하면 많은 나이인데 그래도 도전은 아름다운 거니까요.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예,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삼 주간 많은 영상을 못 올렸던 것도 이런 정보들을 찾아보느냐 그랬고요. 그리고 변호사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아이엘츠 점수가 필요한데 그래서 아이엘츠 overall 칠 점 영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제가 태어나서 아이엘츠 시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근데 이제 아이엘츠 시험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도 좀 알아보느냐고 좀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현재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 이제 교재도 이베이로 시켰고, 예, 오늘도 이 영상을 찍고 나서 이제 시티에 영어 교재를 사러 가거든요. 예, 집에 찾아보니까 공부할 영어 교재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냥 쉽게 읽을 소설책이나 이런 건 있어도 영어 교재가 없어서 예, 영어 교재를 구하고 예, 공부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에는 제가 아이엘츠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과정들을 밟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는데요. 변호사에 도전한다 해서 변호사가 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게 도전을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장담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도 도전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전부터 이 분야에 관심이 많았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좋아하는 공부를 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돼가지고요. 그리고 변호사가 돼야 되겠다라는 다짐과 이제 대학 과정을 밟아야 되다 보니까 또 다른 큰 선택을 좀 하게 됐는데요. 이제 그런 선택에 대해서도 또 하나하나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이제 영상에 대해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많은 응원해 주시면은 제가 힘을 얻어서 더욱 열심히 정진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모두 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